이번 시간에는 태양광 풍차를 태양광 강아지로 변신시켜 볼 거예요. 설명서를 보면서 만들기에 필요한 준비물을 찾아볼 거예요. 설명서 십오 쪽에 태양광 전지판, 기어박스, 피 칠 번, 피 팔 번, 비 구 번, 비 십 번, 비 십일 번, 비 십이 번, 비 팔 번, 에이 십 번, 에이 이 번이 필요합니다. 먼저 만들어둔 풍차에서 필요한 부품을 분리해 줄 거예요. 풍차 프레임을 먼저 분리하고 태양광 전지판을 분리할게요. 집게팔 모양의 에이 십 번을 분리합니다. 풍차 프레임에서 태양광 전지판과 기어박스를 분리해 볼게요. 사용하지 않는 부품은 한쪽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필요한 부품은 기어박스와 태양광 전지판, 두 개를 연결하는 피 칠 번과 피 팔 번 전선, 집게팔 모양의 에이 십 번입니다. 다음에는 흰색 프레임에서 에이 이 번을 분리해 주세요. 이때 니퍼와 가위를 사용해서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초록색 프레임에서 비 구 번, 비 십 번, 비 십일 번, 비 십이 번을 분리해 낼 거예요. 하나씩 조심해서 분리해 주세요. 네 개 모두 자른 다음에 한쪽으로 가지런히 정리해 주세요.
부품 안쪽을 한번 살펴볼까요? 부품의 안쪽을 보면 비 구 번, 비 십 번이 적혀 있습니다. 번호대로 차례대로 정리해 주세요. 다시 초록색 프레임에서 비 팔 번을 분리해 줄 거예요. 비 칠 번, 비 팔 번 전선을 따로 분리하지 않고 연결된 상태에서 만들어 볼 거예요. 뺐다 다시 꼽았다 하는 과정이 쉽지 않고 분리하지 않아도 조립하는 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이에요. 설명서의 첫 번째 단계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. 기어박스, 즉 비행기를 뒤집어 주시면 비 십일 번과 비 십이 번이 들어갈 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비 구 번, 비 십 번, 비 십일 번, 비 십이 번이 강아지의 다리 역할을 할 거예요. 강아지 다리 십일 번, 십이 번을 연결해 볼게요. 먼저 비 십일 번을 꾹 눌러서 꼽아주시고 비 십이 번도 꾹 눌러서 꼽아주세요. 설명서의 두 번째 단계처럼 에이 이 번을 준비해 주세요. 에이 이를 기어박스에 연결해 볼게요. 다리를 연결한 쪽 반대 방향으로 꼽아주세요. 설명서의 세 번째 단계에는 태양광 전지판을 연결하라고 나와 있지만 우리는 남아있는 강아지 다리를 마저 연결해 볼 거예요. 비 십 번을 꼽고 비 구 번도 꼽아줄 거예요. 다리 연결을 할 때에는 기어박스를 바닥에 내려놓고 꼽아주시면 편리합니다.
강아지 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강아지를 바로 세운 다음 에이 십 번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에이 십 번을 연결한 다음 태양광 전지판을 연결해 줍니다. 다음에는 전선을 정리해 볼 거예요. 선을 한번 잡아서 한 바퀴 돌려서 정리해 볼게요. 마지막으로 꼬리가 될 팔 번을 연결해 볼게요. 태양광 강아지가 완성되었습니다. 태양광 에너지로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